안녕하세요, 풀정입니다. 오늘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육일, 자, 목요일입니다. 어제 비가 많이 와서 풀밭을 한번 보시죠. 텃밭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자, 이게 뭐냐면은 이게 깻잎하고요, 깻잎하고 자, 왕쓴박이, 아, 왕쓴박이가 왕꼬들빼기, 왕꼬들빼기도 이렇게 나오고 그랬어요. 이거 이제 풀이죠. 그런데 제가 캤습니다. 이거를 툭 잘라 가지고 이제 나물 해 먹어야죠. 전반적으로 비가 온 다음에 얼마나 컸나 한번 봐보시죠. 어, 이게 깻잎 풀, 여러분 한번 봐보세요. 이건 뭐냐, 부추예요. 그러니까 부추 밭입니다. 부추 밭이 이렇게 <laughs> 이 모양이에요. 그런데 이게 부추는 또 이렇게 크면은요, 내년에 엄청 또 많이 커요. 잘 자랍니다. 두껍고. 제가 작년에 저 다른 밭에 부추를 하고 있, 있기 때문에 알 수 있어요. 그냥 부추를 방치해 놨더니, 아, 대가 여, 한 지금 이거 있잖아요. 이거 한 세 배는 돼요. 세 배는. 그렇게 굵어집니다. 이 자체의 풀하고 경쟁을 해가지고 이기면 됩니다. 그러니까 내년에 한번 봐보시면 압니다. 자, 여기는 산마늘. 산마늘도 살았어요. 산 건 살고 죽은, 죽은 건 죽고. 이것은 토마토인데, 어, 토마토가 작년에 씨가 떨어져서 나왔던 거예요. 그런데 이렇게 또 작년에 씨가, 어, 안에 좀 땅 속에 있었던 거죠. 그러니까 지금도 땅 속에 좀 둬야 될 것 같아요. 내년에도, 어, 새로 나기 위해서는 쭉 한 십오 센티미터나, 아니, 십오 센티미터는 너무 많고 한 칠, 팔 센티미터 정도에 하나 묻어놔야 될 것 같아요. 몇 개를. 그러면 이렇게 다시 순을 토마토 씨를 받을 필요 없이 이렇게 그, 그걸로 가-, 계속해서 이렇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은 곰치. 곰치도 죽었는지 알았더니 몇 개가 살아있네요. 어, 이렇게 이게 살아있죠? 응? 하나 조그만해요, 이게. 큰 것은 하나 있고, 이것은 깻잎. 곰치도 많이 죽었네요. 뭐, 벌, 고, 저쪽에도 조그만한 거 하나 있는데, 이거 되고.
비가 확실히 좋긴 좋네요. 이것은 어수리. 어수리 한번 보시죠. 어수리. 와, 어수리도 많이 자랐어요. 어, 어수리 꽃. 어수리가 이제 꽃 피고, 꽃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 어, 어수리가 꽃 피면은 이제 씨가 좀 나거든요. 그러면 이 씨를 또 뿌릴 거예요. 어, 남들은 씨를 봄에 뿌리고 그러는데 봄에 뿌리려면은 휴먼 타파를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휴먼 타파 전에 제가 가을 정도에 이걸 뿌릴 거예요. 이, 이 씨나 이런 자연은 어, 자기가 씨가 나가지고 떨어지잖아요. 그때 뿌려야 가장 잘 산 것 같아요. 제가 해본 바에 의하면. 아, 계단풍 뽑고요. 자, 이게 참나물이라고 그러는데 이, 이 파도등나물이라고 그래요. 냄새 좋죠? 우리 이거 시중에 파는 거. 시중에 파는 파도등나물을 참나물. 이것은 이게 참 잘 자라요. 이게 이게 하나 한, 나누면요. 응? 바디나물. 바디나물인데 지금은 먹으면은 굉장히 써요. 맛이 없어요. 그렇지만 봄에 먹으면은 또 향긋하니 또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몇 개 심어놨는데 잘 자랍니다. 안 죽어요. 이런 거 심어놔야 됩니다. 이 한 해 살이가 아니라 여러 해 살이 풀. 이 그리고 이, 이 여러 해 살이 풀은 심어놓고 한 해 살이 풀은 조금씩 나게끔 하는 거예요. 아까 제가 어, 상치를 다섯 개 심어놨다고 그랬잖아요. 오늘 또 수확했어요. 그러니까 상치를 작년에 상치를 한 일주일 간격으로 계속해서 따는 거죠. 그러면은 두 식구, 세 식구는 충분히 먹을 수가 있어요. 자, 이게 뭐냐 하면은, 그리고 텃밭에 자체에서 나는 풀, 어떻게 보면 잡초죠. 잡초가 나물입니다. 이것은 바딘, 저 비름나물, 비름나물 두 개를 해놨어요. 그리고 이것은 가시상추. 내년에 또 가시상추, 이것은 엄청 또 나요. 가시상추도 한 두 개 심어 놓으면은, 하나 정도 심어 놓으면은 내년에 충분히 먹습니다. 이것은 어 잠깐만 있어봐. 요거 또, 또 까먹었네 이거. 잘 아시죠? 좀 이따 제가 어, 머우 때, 머우 때. 머우, 머우. 머우, 어머님 할 때 머우. <laughs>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. 상추 봐보세요. 이렇게 상추. 누리대도 하나 이거 해놨는데요. 요게 한 이 년생인가 그럴 거예요. 이 년생인가 삼 년생인가 그래요. 꽃이 피면은 죽거든요. 근데 지금 꽃이 피기 안 왔기 때문에 내년에 또 나올 거예요. 그러면 이걸 또 켜가지고 잎은 주, 주변에 쫙 뿌릴 겁니다. 자, 고구마도 한번 보시죠. 네. 고구마도 잘 살았습니다. 잘 살았어요. 근데 여기에 하나가 안 나왔었잖아요. 하나, 한, 하나가 죽었었는데 옆에 순을 따다가 심었는데 이게 잘 살았어요. 심고 물을 좀 줬죠. 근데 이것은 이만큼밖에 안, 해, 안 했어요. 이만큼 길어야 되거든요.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돼야 되는데 삼십 센티미터가 안 됐기 때문에 내년 이제 이게 사면은 옆으로 이렇게 쭉 여기까지 정도 이렇게 묻어줘야 돼요. 그러면은 이제 고구마가 잘 열겠죠. 아, 고구마 순도 한번 보시고요. 아, 고추는 봐보세요. 고추. 고추는 열고 고추가 늘었어요. 아, 고추가 늘고 그랬는데 옆에는 죽었거든요. 왜 죽었는지 아십니까? <laughs> 어느 정도 고추의 거름이 일반 화학비료가 닿으면은 죽습니다. 근데 이 멍, 미련하게 이게 좀 컸으니까 조그만 했을 때는 죽더라고요. 그래서 컸을 때는 괜찮은 줄 알고 조금 저 가까이 나무에 화학비료를 조금 줬거든요. 조금 주면 괜찮겠지 하고. 근데 아웃입니다. 모르죠. 이제 살아날지도. 그러지만 아마 죽을 것 같아요. 어, 가지, 가지 열린 것도 나중에 한번 보시죠. 여기에 자, 이게 무엇인지 아시죠? 쑥부쟁이. 이 쑥부쟁이가 전에 막 벌레가 먹었었잖아요. 근데 이 벌레를 손으로 잡아주고 여기 이, 이, 이렇게 하얗게 되는 것은 뭐냐 하면은 어, 이게 이제 병균이 들어왔던 겁니다. 병균이 들어온 건데 여기에 어 그래서 간, 간단하게 월동탄 있잖아요. 월동탄을 조금 뿌렸어요. 월동탄이라는 것이 뭐냐 하면은 유황합제, 유황, 막 기름이에요. 기름. 기름. 그러니까 콩기름이라든가 이런 게, 이런 것을 콩기름 같은 거나 이런 것을 물에 녹게 어떻게 했더라고요. 근데 그걸 뿌리면은 대부분 이런 저 어, 벌레들은 숨을 못 쉬어 가지고요, 피부호흡을 하기 때문에 많이 죽습니다. 저는 이제 그걸로, 그걸 많이 사용합니다. 진딧물도 그걸 사용하는데, 진딧물이라는 놈은 몇 번 치면은 이제 저항이 생겨서 나중에는 또 저 살아나요, 이놈이. 그러면 또 다른 걸로 바꿔쳐야 돼요. 그래서 뭐 여기는 진딧물이 없는데요, 다른 데는 막 진딧물이 있어요. 배나무에, 제 배나무에. 그래서 진딧물은 한번 박하드 그거 한번 쳤습니다. 자, 오늘은, 오늘은 이거 보시죠? 이게 당귀, 당귀도 있고, 요, 아, 이게 지, 질리는 깻잎. 이 깻잎도 캐 가지고 다 버리고 다시 깻잎 순은 이제 제가 가져가고 먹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어요. 현재 이 네, 네 사람, 가족이 네, 네 명인데 뭐 이제 한 명은 이제 직장생활 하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저희들은 먹을 수가 있어요. 네. 오늘은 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